가자. 앙운디. 하나, 둘, 셋, 넷. 아씨! 이런 젠장. 똥손 시작하자마자 날렸네. 아씨. 사백 원 날렸네. 젠장. 빨강님도 날렸네. 근데 빨강님은 좋다. 영웅 나왔잖아. 난 기사 나와서 날렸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좋은 거 많이 나와라. 초반에. 초반에 그냥 트럭 몰아버리게. 외즈가주 외즈가주 외즈가가. 야, 이 사람 올! 아, 이거 정해 있구나. 와, 로도론. 로도론. 오히려 좋다. 그래, 여, 황제 초반에 나오는 게 맛있지. 나만 믿어. 내가 초반에 밀어줄게. 주압. 악타입만 나오네. 악만 셋이야 벌써. 얍, 영혼석. 홍보 처치할 때마다 이십 원씩 추가로 줍니다. 얘는 근데 이름값에 비해 별로 능력이 지금 칠 점 칠, 이 점 팔, 영 점 육이네. 업그레이드 하면은
네가 죽는다고 누가 슬퍼하겠느냐? 비천한 농부의 죽음과 다를 바가 없어.
뭐야, 황제 확률은 똑같네. 영 점 일 퍼센트. 기사랑 영웅만 오르구나. 금화상자 백삼십칠 원. 미션 좀 깨져라. 에라이.
한때는 번성했으나 이제 놈들이 마을은 묘지로 변해버렸다.
자, 땅 따라단 따라당 따라당 땅 쿵짝짝 영웅 하나 쿵짝짝 쿵짝짝 영웅 둘 좋아.
명의를 모르는 저 배신자 놈들에게 대략 사양할 능력 따위는 없다.
영웅 셋 좋아. 오, 많이 뽑았다. 나쁘지 않게 먹었네. 근데 미션 뭐가 깨진 거지? 아, 운수 좋은 날이 깨졌구나. 아, 똥손 날려먹은 대신에 운수 좋은 날이. 이러면 나쁘지 않지. 선이 하나 둘 셋, 아기 하나 둘 셋, 선이, 아, 이게 노리튼이구나. 던컨이 아니라 노리튼이었네. 벌레였네. 얘가 초힘 주면은, 아, 소드마스터는 한 번도 내가 가본 적이 없는데. 소드마스터 테크트리라.
어, 로드론 또 떴네. 이, 이드론, 이드론, 이드론. What the fuck. 일단은 악타입은 안 가야겠다. 일단 이드론 좋아요. 이러면은 확률이, 어, 뭐야. 아! 아, 올랐지, 올랐지. 원래, 원래, 아, 잠깐만. 원래, 잠깐만. 아, 오른, 올랐네. 원래 칠 퍼센트, 영 점 삼, 영 점 삼. 아, 이게 황제가 원래 영 점 오 퍼센트인데 로드론 두 마리에서 영 점 영일, 영 점 일 퍼센트 두 번 올랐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올랐네. 잠깐만. 일단은, 음, 좋아. 어, 던컨 나왔고. 전하. 격돌 업적겠다. 나이스. 장잡지. 보석상자. 젊음의 샘. 젊음의 샘은 근데 선템이 아니란 말이지. 후용 두 개라. 마도전차. 근데 마도전, 마, 마도전차도 좀 약해져갖고 잘 모르겠네. 헤이. 아니요. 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있네. 하나씩 없네. 기사가. 뭐가 없지? 질럿, 다크, 하템, 아칸. 아, 골리앗 없고. 질럿, 질럿. 에스씨브이 없네. 이런 젠장. 뭔가 그래도 로드론 두 개라 확률이 높다. 기사 확률 일 점 사 퍼센트나 올랐어. 영웅, 영웅도 올랐고. 이압. 로드론 두 개 더 뜨면 사 드론이네. 껄껄. 오, 야, 연두님 벌써 카타콤을? 웜에, 웜에. 카타콤 얘 아니었어? 맞지? 와, 이 사람 벌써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와, 빠르다. 아, 이 사람 노리튼 올렸네. 업그레이드 했네, 이 친구. 초월의 돌 써서. 음. 오케이, 기사, 악기사 깼다. 골리앗 나왔고.
이걸로 그냥 질러 받아서 미션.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선을 갈 거기 때문에. 아, 근데 acid spore 묻히는 거라 나쁘지 않은데. 아니. 아니, 아니. 얘는 있어야 돼. 반각이라. 얘도 있어야 돼. 얘는 움직이긴 해. 근데 일단 들고 있어. 얘는 이거 있어야 돼. 후용이 세 개?
명예 따위가 목숨을 지켜줄 것 같나?
인구수 꽉 찼다. 어, 검은 악마 나이스. 검은 악마도 악타입이긴 한데 능력이 최대 체력 감소라. 칠, 팔, 십이. 근데 얘 안 쓸 듯. 선에. 음, 얘가 나왔어요. 아수라 쳐내고. 오케이. 탱크. 얘도 진화체 있을 텐데? 뭐더라? 어, 한 번 더 진화할 수 있... 아, 진화가 이런, 이런 거였는데? 얘다. 자신의 숫자만 공속 감소. 그리고 공속 증가. 라엘. 제라르. 어? 딱 세 개 필요하네? 세 개 있는데. 얘 한번 노려봐야겠는걸? 초월의 힘으로 얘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얘는 다른 애잖아. 얘는 다른 애고. 나 근데 강화석이 한 개도 안 뜨네. 와, 빨강님 왜 이렇게 점수가 높나 했더만 하나, 둘, 셋, 네 개 먹었구나, 황제템을. 맵이 어쩌고. 오케이, 공업. 힘, 힘의 파편이라도 뜨면 좋겠다. 와우. 얍. 보석 상자만 이렇게 많이 뜨네.
얘 빼고 얘 넣는 게 맞나? 통합보스 딜 그게 더 잘 나오려나? 강화석이다. 타겟팅 유닛에서 공속 증가. 오케이. 안줄. 아니 엘몬 왜 이렇게 잘 나와? 랑까지 떴네. 하나, 둘, 셋. 초월의 힘 두 장. 초월의 힘으로 그러니까 얘는 안 쓸 것 같은데. 쓸라면 쓸 수 있긴 한데 나는 지금 소드마스터 테크 트리를 가고 싶긴 해. 음. 두 개, 두 개, 일곱 개, 네 개, 네 개, 두 개. 어? 이거 외즈각하 빨리 띄울 수 있겠는데? 뭐야, 마린이 일곱 개잖아. 어? 얘 두 개만 뜨면 외즈각하네? 생각보다 빠르잖아. 선으로 가는 게 맞았다. 악이 아니라. 아니, 못 부수나? 아, 못 부수네. 너무 늦게 봤다. 야, 근데 생각보다 잘 떴는데 생각보다 별로네. 이 뭐지? 이 상황이? 오, 젤라르. 나도 저거 만들어야 하는데. 없냐? 못 잡나? 나 얘 진화시켜. 마타크람 공업 잡아야지. 잡긴 잡네. 템이 와, 젊은 매샘 하나 뜬 거 말고 뭐 뜬 게 없네. 쓰레기 같은. 음, 보자. 미션 깨졌다. 딱 미션 깨졌어. 천에 천에 하고 깨주고. 왜 안 만들어져? 아, 다섯 개가 안 돼? 이거 써. 빨리 빨리 빨리. 만들고 만들고. 오케이. 친위대장 에버트가 이러면 이제 오케이. 에버트 숫자만 자신을 공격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버트 키우기 들어갑니다. 자, 탱크 천에요. 에버트도 능력 상승이라 이 회 증가라. 그 다음에 미션 하나 둘 셋. 아, 하나 모자르다. 오케이. 살아났다잉. 영웅 뽑기권으로 뭘 받아야 할까? 땜장이 받을까? 땜장 받자. 땜장 받고 땜장 받고 그리고 만들어주고 이 친구 코임 하나 쓰자. 그리고 어딨냐? 코임 써서 올리고 얘 데미지 올리고 딜 잘 나온다잉. 바로 이거다잉. 이 미션 깨주고 강화석 황제용. 오케이. 공속 증가. 제라르 주고. 잠깐만. 영혼의 샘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미션 깨려면 하나 둘 하나 하나 항시 두 개. 오케이. 아, 미션 씨. 자, 들어가자. 라기우사. 외즈각하 만들 수 있다 이러면. 외즈각하 좋아요. 근데 템이 내 생각만큼 잘 안 뜨네. 내가 원하는 템이 안 뜨네.
던컨. 좋고, 안 좋고, 라기오사 어서오고. 얘도 진화, 심장이랑 초임 있으면 진화시킬 수 있네. 심장 초임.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돈 안 된다. 아, 미안, 못 봤어. 뭐야, 나 넣고 있었는데? 뭐야. 넣었었네. 자, 외즈카카 온. 외즈카카한테 공속 증가 넣어주고. 이랬죠? 이거를 로드론 말고 얘한테 넣어주고. 좋아. 황시 둘. 황혼의 시간 필요 없는데 이제. 악스무스트의 잔재까지. 잔재 온. 쳐내고 쳐내고. 좋아. 좋았어. 나이스. 영성권. 보석상자 그만 좀 주라. 난줄. 내가 유닛 뜬 줄 알았네. 오케이, 하나 더. 공십칠업. 오케이, 육십업. 외지가 가요. 태자 소원랑. 십만 넘겼니? 어, 우리 십만을 못 넘기네 지금. 너무 약하네. 아, 이거 레노, 오, 저 사람 마왕 뜨면 십만 그냥 넘기지. 얘도 은근히 세네, 제라르도.
제라르도 은근히 세. 오케이, 나비 부인 나오고 탱크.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없다. 반각 조금 아쉽네. 템이 왜 이렇게 애매하게 떨어지지? 어? 이자 올릴 수 있는데 검은 마석이 없어. 아, 이거 미션 버리고 그냥 테크 올리자. 공삼업 방사, 공삼업 하고, 얘도 어차피 마석 필요한데 없으니까 초힘을 리치, 프레드릭 든큰, 아만의 피피. 아, 나 진짜 애매하네. 아, 이거 씨. 탱크 더 있으면은 제라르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예, 기사왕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템은 되는데. 아, 모르겠네. 나왔어? 뭐야? 어, 고, 타겟팅 유닛이 공격할 때마다 고정 데미지. 오케이, 공속 증가에 고정 데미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뭐야? 이 외즈각가 잘하면 하나 더 만들 수도 있겠는걸? 근데 왜 나갔지? 와, 얘 혼자서 칠만 띄우는구나. 오, 세다잉. 외즈각카 온.
아, 이거 지금 쓸 데가 없네. 제라르 더 만들고 싶어도 지금 만들 수도 없고, 초월의 힘도 지금 쓸 데가 없네. 아니,
제물로 바치겠다.
게임 그만. 탱크 됐다. 오케이. 만들고 하나 더. 오케이. 기사왕 제라르 두 개. 이러면은 이 친구 지금 공격 속도, 공격이 삼 회인데 이 회, 사 회, 오케이. 칠 회. 하나 더. 오케이. 에버튼 네 개. 와, 근데 템 진짜 죽어도 안 뜨는 건 죽어도 안 뜨는구나, 템이. 잠깐만. 네 개야? 아, 얘는 여섯 개인데. 아, 외즈각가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바바라 닌자나 만들자. 뭐 만들 수 있는 것도 없다, 지금. 아니다, 얘 해서 흑기사 만들자. 아론, 아로론. 좋아. 와, 근데 기사왕 제라르 세다, 얘도. 얘도 세긴, 뒤지게 세긴 세네. 아, 얘 두 개만 더 있으면 외즈각가 하나 더 만들 수 있긴 한데. 안 나와주나? 안 나와주네. 없잖아, 아만의 배시. 템이 없다요. 근데 깨긴 깰 듯, 이 정도 스펙이면은 결국 제라르로 깨네. 제라르 두 개로 난. 외즈각카도 있긴 해. 외즈각카도 뒤지게 세다, 이거. 제라르 한번 못 나가네. 딜 좀 볼게요. 와, 제라르가 외즈각카보다 백 배 세네? 뭐야? 야, 제라르 줘.
제라르 미쳤네. 이게 제라르야. 와. 와, 제라르가 짱짱 세네. 근데 끝까지 템은 좀 애매하네. 결국에 나, 나 황제템을 못 썼네. 다 팔았지. 결국에는 푸른 용의 힘이 답이다. 후용으로 깼다 이건 사실. 사실 얘네가 메인보다는 얘가 메인이어서 깬 것 같은 느낌. 제라르 두 개가 컸다. 나이스. 깼다리.